잘했어.
안녕.
먹어? 어, 잘 먹어. 이쁘게 생겼네. 아픈 와중에. 응? 약 먹었으니까 좋아져야 돼. 왜 갖다 또 쌀라고? 먹어. 토할 것 같아? 다 먹었죠? 얼마 먹지도 않아. 한 숟가락 줬는데. 얼마 먹지도 않네. 아이고. 이거 안 들어간다 보더라. <laughs> 미안해.
먹었습니까? 우리 귀염둥이 이제 아프지 마요. 알겠지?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나아서 다행이야, 우리 기. 그치? <laughs> 응? 누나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? 이제 아프지 마요. 이쁘니.
눈 그거는 이모, 이모 좀 해야 되나? 물어봐, 내일.
응.
몇 시에 일어나야 되는지.
아직도 묽게 싸네.
응?
아직도 묽어, 똥은.
또 싸?
그때보단 조금 덜하긴 한데. 미안해, 다음에 간식으로 줄게. 간식이랑 같이 줄게. 똥 있어.
얘가 이걸 그냥 먹으려고 하는데 그냥 주면은 안 되더라고요. 알약을 그냥 주니까 목에 붙어가지고. 그래서 이렇게 조금 <laughs> 잠깐만 조금 <laughs> 잠깐만 조금 촉촉하게. 아니 <laughs> 나 진짜 이렇게 먹이면 됩니다. <laughs> 아니 진짜. 우돌이 소독하고 있어? <laughs> 우리 이쁜이 소독하고 있어? 조금 단단해진 느낌이 있어요. 물론 시간이 좀 지나서 그럴 수 있긴 한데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우돌이 안 불편해? 이렇게 자는 거야? 편하게 자구나. 이게 과연 깨져서 왔을지 못 받은 게 왔을지. 응. 응. 우돌이 어때 이거? 너 때문에 또 시켰다 오더라 밥을. 응? 우돌이 때문에. 응? 우돌이 장 좋은 밥으로 시켰다. 응, 먹어볼래?
새 거는 참 잘 먹어. 그러니까. 우리 비타민 한번 먹어볼까요? 먹었어? 잘했어. 아주 건강한 똥을 쌌습니다. 음? 똥꼬 아팠겠는데? 왜 이렇게 커, 똥이? <laughs> 힘내라 힘, 힘내라 힘, 우돌이 응가 힘내라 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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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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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렇게 큰 똥을. 어머. 야, 무슨 사람 똥 마냥 싸네. 똥꼬 아프겠다.
안녕.